우리 신앙 고백함으로 월요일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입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찬송가 삼백사십일 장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 당했으니 나도 곤욕 당하리. 세상 사람 간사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할 것뿐일세. 아멘. 이 성경 말씀 신명기 이십삼 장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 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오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네가 형제에게 꾸어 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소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어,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이제 어, 이스라엘 가운데 네, 어제도 우리가 배웠습니다만 어, 이스라엘 이게 지금 계속 이십삼 장에 말하는 바의 핵심 단어가 있어요. 안입니다. 안. 어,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안이라고 말해요. 안. 저는 안이라는 단어에는 많은 뜻을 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참 하나님의 말씀이 영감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구약이 구약이나 신구약의 말씀에 예, 일관됩니다. 안. 뭐요? 이스라엘 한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여호와 하나님. 성막이 가운데 계시는 것은 신약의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 가운데 하나님 백성 가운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뭘 보내주세요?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그거 어떻게 해요? 그걸 표현을 어떻게 말해요? 너희 안에라고 말씀합니다. 안에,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거하시니 이 하나님의 성막이 거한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늘 죄를 멀리하고 거룩을 추구해야 할 것을 이런 어, 율법을 통하여 네, 뭐 죄를 멀리해야 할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스라엘 가운데 뭐가 없어야 된다고 말합니까? 창기와 남창이 없어야 된다. 몸을 팔고 예, 엄난 행실을 행하는 여인, 그리고 반대로 예, 남자의 예, 남창이 있지 못, 못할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 남창, 여창이라는 단어가 좀 특별합니다. 뭐 엄난한 여인을 쓸 때 그런 쓰는 그런 단어가 아니라 이번에는 예, 카데시라는 단어를 써요. 그거는 뭐냐면 여러분이 잘 아는 거룩이라는 단어입니다. 어, 이 거룩은 하나님께만 쓰는 단어거든요. 하나님께만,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낼 때 쓰는 단어인데, 왜 이런 어, 어, 남창과 여창의 이런 거룩이라는 단어를 쓰냐라면 말하면, 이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할 이, 이것이 오히려 죄로 말미암아 예, 성적 문란함으로 더럽히는 어, 이런 자들을 향하여 예, 이런 거룩이라는 단어를 쓴 것은 아주 의미가 뜻깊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의 거룩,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교회가 반대로 죄로 말미암아 더럽혀지면 얼마나 더욱 추악하게 변해되는지를 거룩이라는 단어를 의도적으로 사용했다고 보아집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그 카데시, 거룩한 곳이 죄로 말미암아 파괴되고 일그러지면 얼마나 추악하게 되는지를 반대로 역설적으로 말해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신명기는 예언서입니다. 예언서. 여러분이 말한 이 모세가 말하고 가르쳐주고 행하다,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라는 그 예언대로 그대로 신명기는 나중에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성취가 되는데요. 누차 모세는 이러한 죄를 멀리해야 할 것임을 어? 마음의 할례를 행하라 라고 이렇게 거듭 경고했음에도 이스라엘은 그 말씀을 자기들의 그 연약함을 깨달지 못하고 나중에는 이런 죄를 지적하였습니다. 그대로 그 죄를 답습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열왕기상에 보면 그 땅에 또 남색하는 자가 있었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국민의 모든 가증한 일을 무리가 본받아 행하였더라. 이 남색하는 자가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이십삼 장에도 여호와의 전 가운데 미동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이 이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이었더라. 이 하나님의 진에 전에 뭐가 있었다고요? 미동의 집, 이 남색하는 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남창과 여창이 어디예요? 이 여호와의 전에 있었다고 말합니다. 예, 여러분이 오늘날 이건 정말 암시하는 바가 너무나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카데시, 거룩한 곳이고, 예, 그런데 이것이 예, 거룩한 그곳이 얼마나 추악하게 변화되면은 예, 이처럼 남창과 여창이 거하는 곳으로 변해버릴 수 있다는 이 경고의 말씀은 오늘날 예, 그대로 예, 예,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교회에 많은 지탄을 받는 모습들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상가 우리 자신이 죄에 대하여 예, 자신을 예, 쳐서 복종치 아니하고 그러면 예, 우리 안에 더러운 것들이 쏟아져 나오 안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근데 우리는 늘 우리 지금도 우리는 부패함이 잔재되어 있는 예, 예, 백성이라 예, 우리가 늘 우리 자신의 어, 상가 조심하지 않으면 우리 또한 언제 넘어질지 모르고 또한 어, 교회가 이러한 죄에 대하여 자신 어, 상가 주의하지 아니하면 교회가 언제든지 예, 교회는 거룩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고, 예, 그리고 성전된 여러분 몸을 하나님이 성전된 자기, 자기 성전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예, 어, 하나님 영이 거하신 여러분 몸, 몸이 그러한 곳이니 얼마나 예, 거룩을 추구해야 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십팔 절 의미도 또한 같습니다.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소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예, 어, 엄난한 이 여인을, 여인이 그런 자기 그러한 것으로 벌은 돈을 어디에 가져오지 말라고 말하며요? 예, 여호와의 성전에 가져오지 말라고 말합니다. 예, 이런 창기의 행위를 개, 개와 같이 취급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께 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은 예, 어떤 돈이 아니다는 거잖아요. 여러분의 삶의 행위의 거룩함을 하나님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창기가 행한 그런 소, 소득을 받지 말라는 그 하나님은 그 창기의 행위를 미워하시는 거죠. 가증히 여기신다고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께 우리가 나와서 우리의 마음을 드릴 때 교회 헌금도 하고 연보를 합니다만 하나님이 어, 제약을 행한 그것을 소득을 받지를 않으시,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이게 얼마나 두려운 말씀입니까? 뭐 오늘날 교회 뭐 큰 교회 보면은 소득이 엄, 예, 헌금의 연보가 엄청 가득 차고 넘치지만 그 가운데 불의한 소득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뭐라고 말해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입니다. 예. 하나님 이 가증한 것 때문에 이방 열방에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는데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유는 그들이 그 땅을 가증히 더럽혔기 때문에 예, 가나안 족속을 멸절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서 오히려 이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음으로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열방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하나님이 예, 그 땅을 더럽힘으로 예, 토해내어 버리지 않습니까? 가증한 것입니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 이십 절, 네가 네 형제에게 주꾸어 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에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어, 하나님은 자기 민족에게서, 이스라엘 민족에게서 돈을 꾸어줄 때, 빌려줄 때 뭐라고 해요? 이자를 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아, 근데 이, 여기에도 좀 이 이자라는 단어가 특별해요. 뭐냐면 뱀이 물다는 말이에요. 뱀이 물어 뜯는 걸 이 이자에 쓰는 단어를 쓰고 있어요. 그만큼 예, 자기가 빌려준 돈에서 간 돈을 받, 이자를 받는 건 뭐예요? 예, 뱀이 물어 뜯는 것과 같은 것을 뭘, 예, 단어를 통하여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이 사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우리 하나님 백성은 내 것을 그냥 아낌없이 내어주는 것인데 내 형제에게 그런 마음을 베푸지 못하고 오히려 돈을 받고, 아니 이자를 받고, 예, 이게 형제 사랑에 나오는 마음은 아니죠. 그죠? 당연히 형제를 사랑한다면, 예, 예수님은 누가복음에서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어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로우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이게 예, 우리가 형제에게 마땅히 예, 행할 바입니다. 어, 그런데 특별히 이 이방객에게는 이자를 받으라고 말해요. 이건 또 무슨 말인가요? 아마 이 이방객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이 이방객들에게 어, 이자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은 아마도 그들에게, 그들이 그 땅 가운데 주로 이렇게 상업을 예, 예, 행하는 이들이 수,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상업, 물건을 사고 파는 이런 객들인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는 예, 어, 이자를 받으라는 말은 예, 우리가 적절한 예, 어, 어떤 사업을 해서 적절한 소득을 얻었으면 그 소득에 얼마를, 그 돈을 빌린 것에 예, 적당하게 예, 이자를 쳐주는 건 예, 하나님이 가하다고 말해줍니다. 예, 허락을 해주십니다. 만약에 돈을 빌려서 수익에 어떤 이득을 얻었다면 예, 그 빌린 돈에 이자를 조금 쳐서 주는 것은 예, 이방객들에게 돈을 빌려줄 때는 이자를 받는 것에 대한 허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이십일 절 서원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예, 서원하다는 단어는 맹세하다는 단어입니다. 이 의미는 예, 뭐 어, 그냥 어렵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계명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십계명의 가르침 가운데 예, 몇 번째 계명에 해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열 가지 계명 중에 칼빈은 이 서원에 관한 계명을 세 번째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뭐요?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는 계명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이 너무나 저도 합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한다 합시고 하나님을 정말 어, 믿는 하나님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을 걸고서 자기와 하나님과의 엄밀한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 이 서원은 강제가 아니거든요. 자기가 기뻐 하나님이 내게서 행한 그 일에 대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서원한 것을, 하나님 이름을 걸고서 맹세한 것을, 예, 기뻐서 한 것을 마음대로 예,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 그런 예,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뭐요? 맹서원하고서 예, 그 서원한 것을 더디하는 자, 지체하는 자를 먹어요? 제가 예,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말해요. 여러분이 그러한 이것이 죄임을 우리가 예, 사도행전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을 여러분 잘 기억할 것입니다. 예, 사도들이 가산을 팔아서 하나님 사도들 발 앞에 내, 어, 내려놓을 때 그들은 기뻐하는 마음으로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심으로 성령의 교제가 가운데 이스라엘 회중 가운데 엄청나게 역사하고 기적과 이적과 예, 성전 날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은혜로운 역사가 있었었는데 그런 기쁨으로 소원한 것을 예, 예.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그 밭의 소출을 얼마를 감추었습니다. 그것은 뭐요? 성령을 속이는 자라고 말할 수. 성령을 속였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속이는 자. 여호와 이름을 뭐요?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헛되, 이 망령되다 말은 헛되다 말. 하나님 이름을 공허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분입니까? 여러분에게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은 늘 그 언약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 또한 그 믿음을 가진 자로서 우리는 늘 삶의 가운데 그 신실한 모습이, 이게 믿음입니다. 믿음이라는 단어와 신실이라는 단어가 똑같은 단어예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본받지 않습니까? 저는 약속을 마, 마음대로 어기고 뭐 이랬다 저랬다 하던 인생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늘 변하지 않는 그 신실함의 모습이 여러분 삶의 가운데 드러나지 않습니까? 이게 누가 행하신 일입니까? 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백성에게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늘 신실해지는 모습, 한 약속을 함부로 어기지 않는 모습. 예, 그 다음 내용도 똑같습니다. 포도원에 들어가면 예, 예, 마음대로 먹어도 좋은데 예, 낯을 들거나 이걸 함부로 예, 이웃 사랑의 계명입니다. 늘 아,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 예, 자기가 세상이 이처럼 예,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신명기의 율법의 계명의 말씀 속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어, 포도원에 들어가거든 네가 마음대로 어, 먹어도 좋으나 그러나 낯을 대지 말라는 이 말씀 속에 참 포도원의 주인도 나그네에게 그런 어, 배고픔을 예, 허락해주고 또한 배고픈 이도 그 밭의 주인의 어, 배려하는 마음으로 함부로 해하거나 낯을 들어서 손상을 주지 않는 이런 서로를 사랑하는 마음이 이 세상 가운데 가득했으면 이 세상에 얼마나 또한 하나님 바라시는 아름다운 세상이 세상으로 변화될지 저희가 기대해 봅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는 이 복된 아름다운 모습이 가할 줄 믿사오니 주님, 이 복음을 세상 널리 세상 방방곡곡 전하는 가운데 하나님 바라시는 하나님 나라가 세상 가운데 실현될 수 있도록, 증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